아직은 근데 그 나이면 힘들어. 힘든데 조금 더 시간이 지나고 사람의 감정에 대한 공부가 충분히 좀 되면 진짜 친구가 될 수 있고, 네 그 소꿉친구는 아직은 좀 힘들지 몰라도 조금 시간이 흐르면 다시 만날 수 있다고 봐.
음,
있어, 볼 수 있어. 이제 예를 들면 너도 결혼을 하고 아니면 뭐 남자친구가 있는 상태에서 그렇게 본다 그러면 가능하지.
음. 알려주세요. 너무 혼란스러워요, 지금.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이 짧은 시간에 다 너한테 내 다 알려줄 수는 없고 두고두고 공부해야 되는 거고, 그것도 너한테 지금 좋은 경험이야. 좋은 경험이야.
와, 재밌었어요.
어, 왜 좋은 경험이야. 아, 이런 애도 있구나. 근데 우리나라 애 중에 그런 애들도 있어.
아,
기본적으로 남자는 특히 뭐 20대에 피 끓는 그 나이대의 남자는 열 여자 아유 거부하지 않아. 그게 친구건 뭐건 없어. 이게 본능에 충실할 때가 한창 그때가. 그러다가 공부를 하고 시련을 거치는 과정에서 학습이 되는 과정에서 이성이 본능을 제어하는 그 정도의 나이가 데려가는 건데, 근데 이제 외국인 그게 뭐 우리보다는 성적으로 많이 개방된 국가의 사람들의 어떤 성에 대한 관념이나 사랑에 대한 관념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경험들을 나는 직접 한 것보다는 간접으로 한 게 더 많고, 그쪽에서 가장 많이 느꼈던 것들은, 많이 배웠던 것들은 그 영화나 드라마 이런 걸 통해서 많이 좀 겪었고, 그게 사실이구나라는 거.
음, 음, 음,
근데 계속 공부를 하면 할수록 내가 느껴지는 건 한 발짝 뒤에서 이렇게 보면 겉으로 표현하는 정도의 차이만 있지 다 전 세계 사람들이 다 같구나라는 결론을 나는 지금 내려.
음,
얼마나 겉으로 적극적으로 표현을 하느냐 안 하느냐지 감정은 다 같아.
음,
그리고 그 근간에는 아까 얘기했듯이 내 본능적인 감정을 이성으로 제어할 수 있느냐 없느냐, 어느 정도 제어하느냐, 그에 따라 표현하는 방식, 정도 이런 게 이제 달라져서 같은 행동을 하는데 같은 말을 하는데 뭐 어떤 사람은 아주 추하게 보이고 어떤 사람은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이고 이렇게 되잖아.
음,
그런 차이가 어디서 나오느냐 이거지.
음,
학습에서 나오는 거야 그게. 아, 뭐 얼굴이 잘생기고 못생기고 이것도 물론 약간의 영향은 있긴 하겠지만 어떤 분위기에서 어떤 뭐 옷을 입고 어떤 눈빛으로 어떤 단어로 표현하느냐, 이게 굉장히 많이, 많이 차이가 있다는 얘기지 그게.
맞아요.
그런 것들은 학습이 되어야 돼. 즉 정확하게 본능에 의해서 본능적인 감정이나 욕구만 표현하는 단어 이런 것들은 혐오감을 줄 수밖에 없고, 아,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상대, 특히 그 이성이 받아들일 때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학습을 해야 되겠지. 아, 그들의 언어, 즉 남자와 여자가 언어가 다르다고 내가 얘기를 하거든.
음,
여성의 언어를 남자가 공부를 해서 여성이 좋아할 만한 표현을 쓴다면 그건 학습이 된 표현이 되는 거야.
그렇게 된다 그러면 아유 웬만한 여자는 다 그냥. 근데 이제 그것도 이제 문화에 따라 좀 차이는 있는데 뭐 극단적인 동양과 서양의 차이도 분명히 있고 뭐 같은 서양이라 하더라도 유럽과 북미, 남미 다 다르니까 이 더운 지방으로 갈수록 굉장히 노골적이야.
음,
아주 단순해. 논리보단 본능이 가까워. 이런 성향들이 많이 이제 나타나고 그건 이제 지역적인 환경적인 그런 영향들도 크다고 보면 돼. 거기에 먹는 음식, 이런 문화 이런 것들도 있어.
음.
그런 걸 먹다 보니 아주 본능에 충실할 수밖에 없고 피가 끓거든. 그러니까 뭐 어차피 그 시스템이나 그 사회 자체도 아주 단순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복잡하게 고민할 이유도 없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 나라 사람들은 다 그렇게 행동을 해 거의. 근데 그걸 우리 스스로 보면은 뭐 퇴폐니 뭐 저속하니 그렇게 하지만 그들 입장에서 볼 때는 아니 뭐 그래도 되는데 그치?
가벼워 보이고 막 그러더라고. 음,
남자도 여자도 다 똑같이 생각을 하니까 본능에 충실하자는데 뭐. 그래 이제 내가 이제 예를 그런 주제가 나올 때 내가 예를 드는 영화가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그 내가 예전에 한번 얘기했었는데 그 우디 알렌 영화 비키 크리스티나 바르셀로나. 근데 아주 자유로운 사랑을 해. 아주 본능에 충실한 사랑을 하는데 그 영화를 보고 있으면 아, 진짜 사랑에 대한 관점으로만 바라보면 정말 아름다운 영화야.
음,
그리고 나는 너희들한테 장기적으로 그 영화에 나오는 사랑을 이해할 경험을 좀 해보라고 해주고 싶어. 그런 감정을 알아야 현실의 감정, 그리고 현재 내가 어디에 충실해야 할지 이런 것들도 알게 되거든.
음,
이건 다 틀린 거고 이게 맞는 거야 라고만 학습이 되면 이쪽에 대한 환상이 생겨서 이쪽으로 갈 위험이 생겨. <laughs> 그래서 나는 너희가 성장하는 과정에서 다 해보라고 난 하고 싶어.
음,
나는 뭐 결혼 전이라면 뭐 법에 저촉되지 않는 한도 안에서 해볼 건 다 해봐라.
음,
내가 이제 남자애들한테는 뭐라고 하냐면 살인, 강간 빼곤 다 해봐라 이렇게 얘기하거든.
음,
다 해봐. 다 해보고 나서 결혼해라. 그래야 결혼에 충실한다 이거지.
음,
유혹이 안 흔들려. 다 해봤기 때문에. 가장 마지막에 넘기가 어려웠던 사랑 중에 하나가 동성애였어. 이건 아무리 봐도 난 이해가 안 된다.
음,
그래서 동성애는 이건 병이다. 난 이렇게까지 생각을 했었거든 예전에.
음,
근데 그것도 계속 파헤쳐서 공부를 하고 들여다보다 보니까 아 이것도 사랑의 한 형태구나라는 걸 난 이제 받아들이게 됐고 지금은 딱히 뭐 거부감 없어 지금.
음.
없어. 근데 이게 숨어만 있을 뿐이지 우리나라에도 많거든. 실제로 나도 살아오는 과정에서 많이 겪었고 그래서 많이 혼란스러웠어. 그 당시에는 많이 혼란스러웠는데 이제 공부를 하고 나도 이제 이해를 하다 보니까 이제 받아들이게 되고, 인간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할 수 있는 폭이 넓어졌다 그럴까? 뭐 그런 시점까지 지금 가고 있는 거고, 지금은 이제 그 아주 이제 원초적인 감정보다는 그 위에 좀 형이상학적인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어서 요즘은 철학에 좀 많이 빠져 있고, 이제 인생에 좀 나이가 들어보면 또 다른 고민들이 좀 많이 생기는데, 이 죽음에 대한 얘기를 하다가 인간의 본질에 대한 얘기를 하다가 존재에 대한 얘기를 하다가 그러다 보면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게 될 수가 있지. 근데 언젠가 너희도 그런 얘기를 하게 될 날이 올 거고, 그때 이제 내가 지금 고민했던 거를 같이 나눌 수 있어야겠지. 그치? 근데 그런 시기가 좀 와야 한다고 보는데, 그런 고민조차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좀 많아서, 그러다가 이제 갑자기 뭐 죽을 때 돼가지고 막 세상은 뭐지 막 이러면서 막 허무해지고 뭐 이런 사람들이 되게 많다고.
음,
그래서 때가 될 때 그런 거 좀 적절한 시기에 고민도 좀 해보고 하는 게 좋지 않나 싶어.
음,
그래야 그 이후의 삶이 좀, 내가 그런 고민의 시기에 대한 이야기를 너희들한테 하는 건 내 아내가 어떤 죽음에 대한 혹은 시간에 대한 이런 고민들을 오래전부터 했었는데 결론은 못 내리고 계속 힘들어하는 모습을 내가 봤었어. 그래서 그걸 같이 고민해주고 내 생각을 얘기해주고 거의 한 10년 동안 그 관련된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고 이런 생각을 쭉 하다가 끝에 가면 현실이 나와. 현실이 딱 보이고 현재가 보이고 현실이 보여. 그럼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결론이 나. 지금 이루고 있는 게 뭐 중요해? 이게 다 필요 없어. 너밖에 없어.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나한테 제일 중요한 게 뭔데? 이거야? 이거야? 아니다. 너야! 이거야.
음.
<laughs> 그렇게 돼. 그런 결론을 내는 과정에 이제 소소한 에피소드로 뭐 영화나 지금 내가 아까 얘기했던 책, 그 책에서 나와 있던 그런 소소한 이야기들, 거기에 나오는 사랑 얘기들이 지금 너희들 수준에서, 지금 너희들 나이에서 감당해내고 이해할 수 있는 좋은 사례가 아닐까 싶어서 소개를 하는 거니까 편안하게 한번 읽어보고 느껴지는 만큼 한번 느껴봐.